테스트하는 방법들을 오늘 공개를 하겠습니다. 사람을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마음만 읽어서 되는 것도 있지만 참 애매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금반응 검사라 해서 이제 오링 테스트로 그 사람이 양체질인지 음체질인지 아니면은 사상체질을 알 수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이 정도까지는 알아 계신 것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차피 힐링 지도사 됐으니까 뭔가 이것을 해볼 줄 알아요. 왜냐하면 그 음식이 내 몸에 맞는지 안 맞는지 이게 정말 중요해요. 사실 제가 암 환자들을 많이 보잖아요. 근데 보면은 되게 왜 암이 생기냐면 자기 몸에 맞지 않는 음식을 누가 좋다고 그러니까 끊임없이 먹은 사람, 그런 걸로 인해서 이렇게 내 몸이 암덩어리 생긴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암이 걸렸지만은 이걸 잘 회복해가지고 재활치료 잘 되고 더 건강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은 어떤 거냐? 체질 제대로 알아가지고 내 몸에 맞는 음식을 꾸준히 먹었더니 좋아진 케이스가 있고, 어떤 사람은 6개월 안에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과거에 먹었던 음식을 그대로 먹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우리 지방에 옛날에 많이 다니면서 이렇게 체질 검사해보면 신혼부부인데 너무 강건했어. 신부를 위해서 이렇게 그 신랑이 우리 신부한테 잘해줘야겠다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뭐였냐면은 신선초라고 했어요. 신선초. 그때 당시 굉장히 잘 팔리고 굉장히 고가의 그런 식품이었는데, 그분이 한 180만 원치를 사가지고 6개월 동안에 신부에게 아주 정성으로 신선초를 줬습니다. 근데 6개월 정도 되니까 뭔가 속이 좀 안 좋아서 검사해봤더니 위암이 판정됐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가지고 신부한테는 말할 수는 없잖아요. 체질 검사해봤더니 신부는 소음인이었어요. 사실 그런 것들이 우리 몸에 다 좋다고 생각하는데 내 몸에 맞지 않는 음식들이 반드시 있는데, 이것은 굉장히 큰 무력감을 줄 뿐만 아니라 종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차라리 모르겠으면 골고루 먹으면 좋아. 근데 뭐가 좋다 해가지고 잘 모르는데 주구장창 먹으면 그걸 해서 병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시간에 사상체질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양체질, 음체질을 알면 됩니다. 그러면 자, 양체질은 뭐 또 다시 한번 소개한다면 불같은 에너지죠? 그리고 음체질은 무슨 에너지죠? 물 같은 에너지. 야, 너무 쉽네요. 그거만 아시면 돼. 불 같은 에너지, 이제 물 같은 에너지인데, 그럼 불 같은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은 내 몸에 뭐가 들어와야 기분이 좋아진다?
찬 거. 찬성질.
차가운 거 찬성질.
찬성질.
차가운 거 손든 사람, 난 차가운 거 말하는 사람 방금 손 들어봐. 죽일 거야 이제. 찬성질, 찬성질. 그리고 무슨 성질? 따뜻한 성질. 이거 굉장히 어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 내가 만약에 음체질이면은 내 몸에 들어온 성질이 따뜻한 성질이어야 돼요? 찬 성질이어야 돼요?
따뜻한 성질.
그 따뜻한 성질이 들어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알아요? 기분이 좋아져요. 그리고 생각의 힘이 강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알고 그 에너지를 많이 활용하죠. 그래서 제가 무슨 드링크요? 에너지 드링크. 물을 먹인 사람이 아니라 에너지를 주는 사람이, 에너지를 주는 사람이죠. 저는 원래 무슨 에너지예요? 저는? 음에너지잖아. 근데 저는 딱 하면 발동을 시켜. 무슨 버튼을 누르냐면 양의 버튼을 딱 눌러버려. 무슨 버튼이요?
양의 버튼.
원래 저는 그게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없었는데 딱 만난 순간 조직에 가면은 그 버튼을 누르고 들어갑니다. 오히려 오현자 교육본부장이 저보다 외향적이 사실은. 오현자 팀장이 더 외향적인데 저는 버튼을 누르는 순간 더 강해지고 더 활성화를 시켜버려요. 무슨 버튼을 눌러서? 양의 버튼을 누를 때, 버튼 누를 때 처음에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어려웠죠. 근데 저는 거기만 가면은 양의 에너지를 버튼 딱 눌러가지고 저도 모르게 사람들을 막 제압을 하고 있어요. 경영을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그건 제대로 한번 알아보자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여기 보니까 손이 이제 손가락이 몇 개 있죠? 5개죠? 그래서 오리엔테이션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잘 들어봐요. 대충 배우면 안 돼. 우리가 대개 이제 대우주와 소우주가 있는데 항상 오리엔테이션 할 때는 대우주의 기운을 딱 받아줘야 돼. 그래서 손바닥을 왼손을 펴보세요. 왼손. 나는 왼손인가 오른손 잘 모르겠어. 손 들어봐요. 왼손을 펴, 왼손을. 이렇게 하고, 그리고 오른손은 오링이죠. 오링은 무슨 말이에요? 오링. 동그라미를 링을 만들어 이거지. 오링 테스트를 하는데 어떤 게 가장 정확하냐면 엄지와 검지가 동그랗게. 그 다음에 세 개 손가락은 앞으로 나란히 해줘야 돼. 그래서 오링을 하는 사람들 보면 잘못 배워가지고 사람들인데 이렇게 하면 될까 안 될까요? 왜냐하면 여기와 여기 균형이 이것만 알아야 되는데 세 가지가 세 개 손가락이 붙으면은 어디가 더 힘이 많이 들어가 그래요? 이쪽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균형이 안 맞죠. 그래서 오링 할 때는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분 좋을 때 어떻게 하죠? 오케이 이러지. 어떤 사람이 오케이 이래요? 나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는 거 있을까? 없죠. 오케이 할 때 이렇게 합니다. 이 말은 뭐냐? 나는 기분이 좋다. 어쩐다? 기분이 좋다. 생각도 좋다. 마음도 좋다. 만사가 좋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분 좋을 때 나도 모르게 손가락이 올라오잖아요. 오케이. 사진 찍을 때 그냥 찍지 말고 넉장으로 찍지 말고 오케이 하면 나도 좋지만 찍는 사람도 기분 좋아해. 이게 바로 에너지죠. 그래서 딱 손바닥을 펴가지고 대우주의 기운을 받으시고, 그리고 오른손은 엄지검지를 동그라미가 하늘을 보게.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어떻게 한다? 동그라미가 하늘을 보게. 그래서 이걸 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오므려서 이렇게 하면 안 돼. 한 손을 펼쳐가지고, 그리고 오른손도 동그랗게 하시고 시선은 정면을 응시해야 돼요. 어딜 봐야 돼요? 정면 응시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할 예정이냐면 이제 손을 이제 가볍게 내려봐요. 자, 검사자가 어떤 물질을 손바닥에 올려놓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하던 길을 많이 활용한 사람이다 보니까 딱 놔둔 순간 느낌이 짜르르 안 좋아. 그냥 저는 느껴요. 여러분들은 아직 모르겠지만. 근데 이걸 한번 실험해볼까 하는데, 여기를 놔두는데 딱 여기가 오링을 검사하는데 요 힘이 들어가는데 힘이 나도 모르게 안 들어가요. 이 말은 뭐냐면 이거 놔둔 순간 찬성질인가 따뜻한 성질인가는 피부가 알고 있어요. 예? 자, 이걸 놔둔 순간 머리에서 느낄까요? 피부가 느낄까요? 근데 우리는 이제 고정관념이 이걸 놔두면 아, 머리가 인식해서 오는구나 하는데 절대 아니야. 놔둔 순간 내 몸의 모든 세포는 그 찬성질인가 딴성질을 안다 모른다? 다 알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것을 가정하에 들어가는 거죠. 자, 한번 잘 들어봐요. 지금부터 들 때는 눈을 막 굉장히 이렇게 확대시켜가지고 집중을 한번 해봐봐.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엄지손가락에다 이걸 놔두고 힘이 안 들어가면 나는 이 찬성질이 맞은 것일까요? 맞지 않은 것일까요? 예? 맞지 않는 거예요? 안 맞는 거예요? 다 똑같은 말이에요. 다 똑같은 말이에요. 똑같은. 집중을 하라 이 말이에요. 집중을 하고. 예? 다시 말할게요. 여기 딱 은색을 놔뒀더니 딱 놔둬보니 힘이 안 들어가. 그러면 이 은색이라는 찬성질이 맞아 안 맞아요? 안 맞죠? 그러면 저는 여러분 제가 멋스럽게 이것을 반지를 낀, 삽입을 시킨 게 아니라 제 몸에 맞게 이것을 반지를 끼웠거든요. 근데 항상 이것을 항상 끼고 다녀요. 근데 이걸 끼고 다니면 어떻게 되냐? 굉장히 좋아진 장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개념 정리를 할게요. 자, 이 금색은 무슨 성질처럼 보여요? 따뜻한 성질처럼 보이죠? 이건 말 안 해도 무슨 성질? 그래서 우리가 오링테스트 할 때는 금색과 은색만 있으면 돼. 이것이 보석이든 아니면 허접한 거든 상관없어. 색깔이 금색이냐 아니면은 은색이다, 그게 더 중요해. 아셨죠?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걸 할 때는 내 몸에 액세서리가 있으면 안 돼. 조건이 하나 있어. 왜냐면 이걸 가지고 내가 오링테스트를 할 건데 내 몸에가 자석이 있다든지 아니면 철골이 있다든지 이렇게 안경에 철대가 있어. 될까 안 될까요? 그럼 안 된다 이거지. 기구도 아닌 게. 아무튼 사실 다 벗고 온 상태가 가장 좋은 건데 오늘은 자 그럴 수 없으니 액세서리만 띄워내고 한 거 좋아요. 그래서 한번 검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목걸이 빼시고 잡고 와봐요. 응? 자, 우리 자 이윤수 선생님 오셔가지고 한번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 검사할 때 전문가답게 말을 해줘야 돼. 자, 우리 선생님 잠깐 나오실까요? 나오시고요. 제발 잘 들어봐요. 자, 왼손은 하늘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손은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 시선은 시선 정면 응시하세요. 왜 정면 응시하랄까요? 피검사자고 저는 검사자죠. 피검사자가 다른 생각을 하게 되면 이것이 안 나와. 자, 정면 응시한다는 건 뭐냐면은 그러니까 검사자의 이런 행동 이런 것들을 의식하라는 뜻이에요? 아니면 의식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무념무상에 빠져야 돼. 그래서 집중을 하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제가 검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은 하늘을 보게 하시고요. 네, 오른손은 엄지검지를 하시고 하나 둘 할 때 힘을 꽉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때 제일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안 놔두고 검사를 먼저 해봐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아무것도 안 놔둘 때 그 힘의 크기를 내가 측정을 해야 되니까 근력의 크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중요한 거, 피검사자고 저는 검사자죠. 검사자도 동그랗게 똑같이 이렇게 해야 돼. 근데 어떤 사람은 안 열리니까 막 잡아 뜯어가 오는데 쥐고 싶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나도 엄지와 검지를 동그랗게 해서 이렇게 열어줍니다. 자, 하나 둘 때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힘을 주세요. 하나 둘. 힘 주세요. 하나 둘. 힘 주세요. 하나 둘. 여기서 중요한 거, 힘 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왜 뒤에 액션 주실까요? 둘에다가 힘을 주란 뜻인데 어떤 사람은 하나 둘 셋 요지라면 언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항상 검사자는 피검사자에게 언제 힘을 주라는 신호를 줘야 돼. 근데 그것도 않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요지라면 안 돼. 힘을 줄 시간을 줘야 돼, 안 줘야 돼? 그래서 둘에 액션을 줘야 돼. 자, 하나 둘에다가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힘 주세요. 자, 하나 둘, 힘 주세요. 하나 둘, 힘 주세요. 하나 둘. 대부분 열리게 돼 있어요. 아무것도 안 나올 때는. 그래서 자, 한번 이런 이제 성질이 들어간 물질을 가지고 놔둬볼 거예요. 이때 중요한 것은 피검사한테 이거 보여주면 안 돼. 그냥 항상 앞에 정면을 응시하고 있으라 해야 되고, 자, 손을 펴보시고요. 그리고 말을 계속 시켜줘야 돼. 자, 시선을 정면 보시고요. 자, 하나 둘 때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힘을 주세요. 하나 둘, 힘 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아우, 제가 누가 힘이 들어가게 보이죠? 검사 힘이 들어가죠? 그러면 딱 무슨 성질이에요? 따뜻한 성질 나왔더니 자기도 모르게 힘 들어갔단 말이죠. 아, 이분은 따뜻한 성질 들어가니까 기분이 좋아진 거예요? 기분이 나빠진 거예요? 기분이 좋았다는 것은 이 성질이 나한테 맞다는 게 안 맞다는 거예요? 맞다는 거지. 그러면 피검사한테 말하지 말고 이걸 한번 가볍게 놔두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전문가처럼 말씀드리죠. 하나 둘 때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힘주세요. 하나 둘.
그래?
힘이 안 들어가네.
힘이 안 들어가죠?
엄청 좋은데.
힘을 엄청 줘요. 엄청 줘요. 힘을 줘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헬렐레 해야죠. 자, 이 말은 뭐냐면은, 자꾸 열려. 이 말은 무슨 말이지? 싫어요. 싫어. 난 싫다니까. 이거 뭐냐면 머리에 생각한 게 아니라 이미 내 몸이 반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금반응 검사라고 그래요. 따라서 합니다. 금반응 검사. 그러니까 내 몸의 근육이 반응을 해서 나한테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 우리 이현수 선생 같은 경우는 이 찬성질을 몸에 지니고 있거나 그리고 찬성질 음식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속이 더 냉하고 수족냉증이 많아지고 그리고 기분이 나빠지고 얼굴이 그늘이 와요. 그래서 액세서리를 하더라도 목걸이를 할 때 은색을 한 게 좋을까요? 금색은 좋을까요?
네.
맞아요. 원래 이윤 선생 같은 경우는 원래 가만히 웃고 있지 않으면 굉장히 아주 조각사처럼 차게 보이고 빈틈 없게 보이고 괜히 강건하게 보이고 좀 잠깐 까칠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다가 은색을 해버리면 더 차갑게 느껴져요. 그래서 내 몸에 맞는 액세서리를 해야지 기분이 좋아지고 사람들이 몰려들게 돼 있어요. 그럼 무슨 체질이에요, 그러면?
음체질.
아, 음체질이죠. 음체질은 어떤 게 필요하다? 따스함. 아, 너무 잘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모시다 드릴게요. <laughs>